가끔 질문이 들어오는데 이제 각 저희가 3차까지 조사를 했는데 다른 서 점수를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
어, 응, 어.
그래서 뭐 많이 낮으면 또 그게 또 불안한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. 각 서에서 생각하기에는 점수 같은 것도.
지 점수나 잘 책임지라고 그래. 남의 점수 신경 쓰지 말고. 그지? 우리 주민이 요구하고 있는 점수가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획득한 점수가 있잖아. 내가 신경 쓸 건 그거지 다른 게 뭔 필요가 있어. 지네 속고 지가 신경 쓰지 남의 걸 왜 신경 써. 근데 전체적인 분석한 거는 보내줬잖아. 그러니까 전체적인 분석한 걸 보내줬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로우 데이터가 필요하다. 우리 분석하게 로우 데이터 좀 줘라. 로우 데이터를 줘. 다른 서 점수 알아도 관계없어. 어. 근데 다른 서 점수는 하나도 관계도 또 없어. 네 점수 네가 올리는 거지. 다른 서 점수를 알아가지고 우리 서 점수를 알 수 있다면 뭐 그 점수 알아야지. 그지? 근데 그걸로는 우리 서 점수를 어떻게 올릴지를 모르잖아. 거기 그 데이터로는 우리가 유추해낼 수가 없잖아. 이거는 서장하고 청장이 하는 일을 훈련시키려고 하는 거니까 그걸로 직원들이 괴로우면 안 되는 거예요. 그 대신 그날 녹음한 파일 있잖아. 그거는 각서 경무에다 다 내려줘. 그럼 서장들이 연구한 걸 가지고 이제 경무나 여기서 연구를 해서 밑으로 구체화시켜 나가면 되는 거야.
아, 예.
내가 일을 바로 하는 법을 알려줄 테니까. 이때까지 일을 다 거꾸로 하고 있어서 힘든 거야.
예.
어. 아, 저 친구들한테는 이제 더 이상 그런 불합리하고 모순적인 상황을 넘겨주면 안 되지.
예, 예.